이거 뭘까요? 이거 외워야 된다 얘들아. 이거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것 중에 하나다. 5a제곱 더하기 5p제곱, ap제곱, bp제곱의 최소값. 이게 최소가 되는. 자, 이게 두 개만 있으면, 그러니까 이거만 있으면, 이거 두 개만 있으면 뭐라고?
파포스.
파포스. 근데 이게 세 개가 있어.
파파포스.
아니야.
무게중심.
네, 무게중심이. 점 P가 무게중심이에요. 알겠나? 쌤 왜요? 막 이런 거 필요 없어요. 그냥 외워서 푸는 게 제일 좋습니다.
네.
알겠지? 저렇게 제곱 3개 있으면요, 식 세웠을 때 딱 무게중심이 돼요. 그래서 점 P는 무게중심이 돼야 돼요. 그러면은 P의 좌표 어떻게 돼요? X좌표가 지금 0하고 3하고 0이에요. 이렇게 되고요. 맞아요? Y좌표가 0하고 0하고 6이에요. 이렇게 돼요. 그래서 P의 좌표는 몇 콤마면 1,2가 되겠죠? 그럼 그거 가지고 다 구하세요.
네.
그냥 직접. 그러니까 5p제곱이면 5겠네요. 5p제곱은 1 더하기 4. 이렇게 직접 구하세요. A가 3, 0이죠? 그럼 얼마가 되겠어? 4 더하기 4. 이렇게 되고 B는 0, 6이죠? 그럼 얼마가 되겠어? 1 더하기 16. 이렇게 직접 다 계산해서 5, 8, 17 하면 오, 이것도 30 나오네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네.
알았나?
네.